안녕하세요, 아미입니다. 오늘은 한우곱창, 한우대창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이거 제가 이제 앞으로 제 떡볶이 뒤를 이을 제 한우곱창과 한우대창입니다. 정말 하나하나 꼼꼼하게 신경 써서 준비했어요. 가격도 정말 착하게 구성해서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 가운데는 제가 부추무침 따로 만들어서 놔뒀고요. 참소스에 양파랑 청양고추 넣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어른의 맛에 맥주를 마시도록 할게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노릇노릇하게 잘 구웠죠? 와, 진짜로 맛있다. 와, 진짜로 안에 곱이 꽉 찼어요. 이 점 사 킬로그램, 이 점 사 킬로그램 준비했어요. 곱창이랑 대창이랑 하나씩. 아, 엄청 튼실하지 않아요? 도톰해요.
추천해서 와, 너무 고소해요.
아, 대창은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조금만 대파 올게요, 다시. 역시 곱창 대창은 따끈해야 돼요. 마지막 끝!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아미아미 한우곱창과 한우대창 먹어봤습니다. 이 제품 제가 진짜 일 년 넘게 준비했어요. 진짜 좋은 제품으로 오픈 할인 특가 단 일주일만 진행할 거거든요. 다들 지금 진짜 챙겨둬야 돼요. 가격과 주문 사이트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평상시에도 착한 가격으로 진행하고 곱창, 대창 아니더라도 품질 좋은 다양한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할 테니까 자주 이용해주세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도 다들 좋은 밤, 꿈밤 되세요.
It's delicious.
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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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바.